점화식 두 번째 시간이야. 자, 이번에는 삼항 점화식에 대해서 알아볼게. 자, P의 an 플러스 2 플러스 Q의 an 플러스 1 다음에 플러스 R의 an은 0이 나오는 형태고, 그 다음에 단 여기서 이 계수들의 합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항상 0이 나오는 이런 점화식이야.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는 n번째 항, n 플러스 1번째 항, n 플러스 2번째 항과의 관계식이니까 바로 이런 걸 우리 삼항 점화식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계수들의 합 PQR은 항상 얼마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만약에 이 PQR의 합이 0이 아니라면 이런 점화식은 특성방정식에서 푸는 아주 복잡한 형태가 나와. 그 내용은 일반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은 아니고 과학고등학교에서 다루는 내용이니까 여기까지, 즉 PQR의 합이 0인 경우에 대해서만 설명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 봐. 이런 형태의 점화식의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은, 자, 일단 우리가 계수들의 합이 PQR이 0이야. 그러면 이 Q라는 숫자는 바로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 이렇게 쪼갤 수가 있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결국 여기 있는 가운데 있는 QAN 플러스 1을 어떻게 쪼갤 거냐면, 여기에 있는 P, 그러니까 계수의 합 마이너스 P의 AN 플러스 1이고, 다음에 여기에 있는 R이지. 그러면 마이너스 R의 AN 플러스 1 두 개로 쪼개는 거야. 왜냐면 우리가 PQR이 0이 되기 때문에 이 Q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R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으니까 요 가운데 있는 항을 요 앞에 있는 계수의 부호가 반대로 마이너스 P AN 플러스 1, 여기 R이면 마이너스 R의 AN 플러스 1로 쪼개는 거야. 자, 이렇게 쪼개놓으면 어떻게 나오냐면 봐라. 자, P의 AN 플러스 2 마이너스 P의 AN 플러스 1, 다음에 마이너스 R의 AN 플러스 1이 되고 플러스 RAN은 0이 나오겠지? 그래서 요거를 P로 묶어보자. P로 묶으면 P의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나올 거고, 다음 여기를 R로 묶어서 우변으로 이항을 해버리면 R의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나오겠지. 자, 그런데 여기 봐라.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계차 수열에서 계차가 바로 BN 플러스 1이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계차가 뭐가 나오냐면 BN이 나온다는 얘기야. 자, 우리 계차 수열을 배웠던 거 기억나지? 자, 그러면 결국 얘는 이렇게 나오겠네. P의 bn 플러스 1은 바로 R의 bn이 나오는 거고, 결국 B의 n 플러스 1이라는 거는 바로 P분의 R의 여기가 bn이 나오겠지. 그래서 결국 이 이웃항을 뺀 바로 이 계차 수열이 바로 공비가 P분의 R인 등비 수열이 나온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항 AN을 구할 수가 있잖아. 자, 우리가 계차 수열을 이용한 일반항 AN은 바로 A1 플러스 시그마 한번 적어볼게. 1항부터 항이 하나 준다 그랬지? n-1항의 BK가 되는 거라고. 자, 그러면 A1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그대로 그냥 A1 그대로 쓰고 플러스 다음에 우리가 이 수열이 지금 등비수열을 이루기 때문에 등비수열은 아무리 시그마로 표현해봤자 공식이 없잖아. 그러니까 바로 시그마를 이용하지 말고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바로 이용할게. 자, 그럼 1-r이니까 1- 공비는 p분의 r이 될 거고, 다음에 초항인데 초항은 우리 bn의 초항은 바로 b1이라는 거는 원래 있던 수열 a2에서 a1을 뺀 게 바로 새로운 수열 b1이 되는 거지. 이거 알고 있지? 계차에서 배웠으니까. 여기는 a2-a1이 나올 거고, 다음에 1-r에 p분의 r에 항이 하나 준다 그랬어. n-1제곱이 되는 거야. 이와 같이 우리는 이렇게 일반항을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지. 이것도 외우라는 얘기는 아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도록 하면 되고, 그러면 문제를 하나 풀어볼게. 자, 첫 번째 항이 1이고 두 번째 항이 2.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의 an 플러스 2 마이너스 3의 an 플러스 1 플러스 an이 0이야. 자, 일단 우리가 삼항점화식이고 여기 계수를 가만히 봤더니 봐, 여기가 1이지. 그러면 우리 계수의 합 2 마이너스 3 플러스 1은 얼마 나와? 항상 0이 나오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배웠던 형태의 삼항점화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아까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요 가운데 있는 항을 두 개로 쪼개라 그랬지. 어떻게 쪼개? 마이너스 2고 마이너스 1로 쪼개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에 an 플러스 1 마이너스에 an 플러스 1로 쪼개는 거야. 그래서 결국 여기 써보면 2에 an 플러스 2 마이너스 2에 an 플러스 1이고 다음에 마이너스 an 플러스 1 플러스 an은 0이 나오겠지. 그래서 여기를 2로 묶어버리면 2로 묶으면 여기는 an 플러스 2 마이너스에 an 플러스 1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걸 우변으로 이항을 시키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 나오겠다. 자, 그러면 여기가 바로 계차수열에서 배웠던 계차 바로 뭐가 나오는 거야? bn 플러스 1이 나오는 거고, 여기 an 플러스에서 an을 빼면 계차가 바로 bn이 나온다라고 했지? 그래서 결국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네. 두 배의 bn 플러스 1이 바로 bn이 되는 거니까 결국은 우리가 bn 플러스 1은 2분의 1의 bn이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 계차 수열이 바로 뭐냐면 공비가 2분의 1인 등비 수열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항 an을 구해보자. 일반항 an은 a1이니까 1 플러스 다음에 시그마. 자, 우리 시그마 쓰지 말자라고 했지? 여기서 계차수열이 바로 등비 수열이니까 바로 쓸게. 여기서 보면 등비수열의 합공식에 의하면 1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다음에 초항인데 이 초항 B1은 바로 A2 마이너스 A1이 되는 거라고 했잖아. 바로 계차기 때문에. 그래서 A2항이 2고 2 빼기 1이니까 B1은 1이 되는 거야. 그래서 1 쓸 필요가 없고 1 마이너스 다음에 2분의 1에 계차 항이 하나 줄지 n-1제곱이야. 그래서 결국 정리를 해보면 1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2가 나올 거고 1 마이너스 2분의 1에 n-1제곱, 이와 같이 우리가 일반항을 구할 수가 있다. 맞지? 자, 이렇게 어렵지 않지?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분수 점화식 형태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 지금 점화식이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 아이고, 다시 쓸게. AN 플러스 1이 바로 어떻게 나오냐면 PAN 플러스 Q 분의 AN, 여기가 R의 AN 이런 형태의 점화식이야. 자, 이런 형태의 점화식도 잘 눈여겨봐. 이런 형태는 이제 분수 점화식이라고 하는데 잘 보자. 자, AN 플러스 1이 바로 여기 있는 1차 형태지. PAN 플러스 Q분의 RAN 이런 형태의 점화식을 우리는 이제 분수 점화식꼴이라고 하고, 이런 형태의 점화식에서의 일반항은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얘를 역수를 취하는 거야. 역수. 자, 역수를 취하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될까? AN 플러스 1분의 1이 나오고 여기는 <clears throat> R의 AN 다음에 P의 AN 플러스 Q가 나오지. 맞지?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이렇게 쪼개면 되잖아. 분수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쪼갤 수가 있지. 자, 쪼개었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AN 플러스 1분의 1은 바로 자, RAN분의 PAN이 되니까 여기는 뭐만 남아? R분의 P만 남겠지? R분의 P가 남고 여기는 R분의 1, 그러니까 RAN분의 Q 이런 형태로 나오겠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쓸 거냐면 AN분의 1 요거를 BN으로 치환을 할게. 자, 여기서 AN분의 1을 우리 뭘로? BN으로 치환을 하는 거야. 자, 여기서 치환을 해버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AN 플러스 1분의 1이라는 건 바로 뭐냐면 B의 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 여기는 요거 나중에 쓸게. 요거부터 쓰자. 그러면 AN분의 1이 BN이니까 여기는 R분의 Q에 바로 BN이 되는 거고 다음에 플러스 R분의 P가 되는 거야. 자, 이렇게 고쳐놓고 봤더니 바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바로 어떤 형태의 점화식이냐면 AN 플러스 1은 PAN 플러스 Q, 즉 1차식 형태의 점화식하고 어때? 똑같지? 자, 봐. 다시 여기서 B의 n 플러스 1은 바로 여기 전체 P, 여기에 AN 플러스 Q 이런 형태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앞에서 배웠던 1차식 형태의 점화식으로 해서 얘를 어떻게 바꾸면 된다 그랬니? 앞에서 얘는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P의 AN 마이너스 알파로 붙여놓고 풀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얘도 어떻게 붙이면 되냐면 PN 플러스 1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알파, 여기 마이너스 알파는 여기 있는 bn의 계수 r분의 q로 묶어서 여기는 bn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놓고 여기서 만족하는 알파를 구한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풀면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럼 똑같아. 그러니까 그럼 문제를 통해서 직접 알아볼게. 문자로 쓰니까 되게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자, 숫자를 이용해서 한번 써보자. 자, 첫 번째 항이 2분의 1이고 an 플러스 1은 1 플러스 2 an분의 an의 형태야. 다시 한번 써볼게. 지금 분수 형태의 점화식이니까 an 플러스 1은 바로 어떻게 나온 거야? pan 플러스 q분의 r의 an 이런 형태의 분수 점화식이란 말이야. 맞지? 여기가 pan 플러스 q 그리고 ran 해당하는 거잖아. 자, 그럼 이런 형태의 점화식의 일반항은 어떻게 역수를 취한다라고 했지? 자, 역수를 취해보자. 그러면 an 플러스 1분의 1이 나올 거고 여기는 자, an분의 2an 플러스 1이 되지? 그래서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 요렇게 요렇게 쪼개보라 그랬지? 자, 그럼 결국 여기는 이렇게 나오겠네. an 플러스 1분의 1이 되고, 저 오른쪽부터 쓸까? 여기는 an분의 1이 나오고 플러스 얼마? 2가 나오지. 맞지? 그래서 결국 우리가 여기에서 an분의 1을 여기서 어떻게 하라 그랬니? 여기서 an분의 1을 뭘로 치환하라고? bn으로 치환하자 그랬지. 맞지? 치환하는 거에 등호를 써도 되겠다. 여기다가 치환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주어진 식은 어떻게 바뀌냐면 b의 n 플러스 1이 나오고 여기는 bn 플러스 얼마? 2가 나오겠지. 맞지? 그런데 얘는 봐, 우리가 지금 더 쉬워졌네, 문제가. 왜냐면 n번째 항에다 어떤 상수를 더해서 n 플러스 1번째 항이 나왔다는 얘기는 얘가 바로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지. 맞지? 자, 그럼 볼까? 이제 등차 수열이니까 우리는 뭐 금방 쓸 수가 있잖아. 자, 그러면 bn을 구해보자. 여기서 그러므로 bn은 등차 수열이니까 자, 여기가 바로 뭐야? 공차 d가 되는 거지. 그리고 초항은 b1이 되는 건데, 자, b1이라는 거는 요 식에서 바로 a1분의 1이잖아. b1이 a1분의 1이니까 우리가 문제에서 초항이 뭐라 그랬어? 2분의 1이라고 했지? 그럼 2분의 1의 역수니까 결국은 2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는 바로 a 플러스, 그러니까 초항이 얼마가 돼? 2 플러스 n 마이너스 1에 d가 바로 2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은 2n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구한 게 bn이 바로 2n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an이니까 an이라는 거는 바로 뭐라고? bn분의 1이 되는 거잖아. 요 식에서 우리가 이렇게 썼지? 자, 그러면 bn이 바로 2n이 되는 거니까 2n분의 1이다 라고 일반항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지. 맞지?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점화식을 등차수열의 점화식, 등비수열의 점화식, 그리고 등차수열의 변형, 그리고 등비수열의 변형된 점화식, 그리고 1차식 형태의 점화식, 그리고 삼항 점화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수 점화식까지 다 설명을 했다. 이 점화식들은 뭐 한 번 보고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좀 반복해보고 그 점화식 형태를 눈에 딱 익혀야 돼. 근데 만약에 우리가 배운 점화식이 아닌 다른 형태의 점화식이 나온다면 그럴 때는 축차 대입을 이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배운 형태의 점화식이 안 나온다면 바로 축차 대입법이라는 걸 이용하는데, 이 축차 대입이라는 건 뭐냐면 간단해. n에다가 1, n에다가 2, n에다가 3을 넣어서 그 나오는 숫자들의 배열을 다시 적어보고 그거에 다시 일반항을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이해되지? 자, 오늘 여기까지다.